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황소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황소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11월 28일부터 12월 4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황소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본인 형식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체크해 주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그러면 11월 28일부터 12월 4일까지 황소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이 황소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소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께서는요, 황소분들과의 관계에 어떤 기회를 바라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이 무언가를 포기하면서까지 황소분들에게 다가갈 용기는 없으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두 분의 관계에선 아직 확실하게 해결나지 않은, 그리고 두 분 관계에서 좀 명료하게 어떤 답이 나지 않은 문제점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서로가 생각했던 부분들이 많이 다르셨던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특히나 상대방 분들께서 지금 황소분들과의 관계보다는 조금 더 자신이 신경 써야 한다라거나 의지를 갖고 뭔가 노력해 나가고 계신 부분들이 굉장히 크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지금은 그 부분에 더 힘을 쓰고 계신 모습들이시고, 좀 황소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현재 좀 답이 없다? 내가 어떤 힘을 쓸 수 있는 상황은 아니시다라는 생각들이 크신 걸로 읽혀지십니다. 지금 황소 상대방분들께서는요, 모르겠어요. 황소분들과의 관계보다는 일단은 좀 자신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신이 현재 집중하고자 하는 부분에 더 힘을 쏟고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이미 끝난 관계다라는 생각들이 크게 자리 잡고 계신 모습들이시고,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들은 있으신 것 같으신데, 뭔가 재회를 해야겠다 혹은 황소분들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들이 있으시다라고는 느껴지지가 않고 계십니다. 이 중에 어떤 상대방 분들께서는요, 좀 다른 이성과 이미 좀 관계를 맺고 계신 분들도 계신 것 같으신데요. 좀 그분 새로 만나시는 분들과 시간을 보내시면서 문득 황소분들에 대해 좀 떠올리시기도 하고 비교하고 계신 모습들 또한 보여지고 계세요. 그러면 상대방 분 마음 한번 확실히 볼게요. 지금 황소 상대방 분들께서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뭔가 자신이 힘쓰고 계신, 그리고 뭔가 새롭게 도전하고 계신, 시작하고 계신 어떤 부분이 계신 것 같으세요. 현재는 좀 그 부분에 힘을 쏟고 계시고 집중하고 계신 모습들로 느껴지고 계십니다. 일단 황소분들을 생각하게 되면요, 서로가 너무 다른 사람이다, 서로가 채워줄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크신 분이다, 그런 관계다라는 생각들이 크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황소분들과의 과거에 있어서 좋았던 추억들, 미화되어져 계신 모습들 또한 크게 보여지고 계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때로 지금 당장 돌아가고자 하는 생각들은 없으시다라고 읽혀지세요. 현재 좀 자신의 즐거운 시간들을 찾아 나가시면서 내가 힘쓰고 싶어 하시는 부분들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계신 모습 또한 크신 걸로 읽혀지십니다. 하지만 황소분들께서 자신에게 해주셨었던 지금은 자신이 케어받지 못하고 계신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크게 느끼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서로가 마음을 많이 주고받으셨었던 관계셨다라는 생각들은 있으시지만 다시 두 분의 관계를 새롭게 끌어나가시기에는 아직은 용기가 없고 자신이 없는 모습도 크게 보여지고 계세요. 두 분의 과거에 대한 미화들은 크신 모습이시지만 뭔가 더 노력하고 그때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생각들이 크시진 않은 걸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지금은 좀 자신의 자유 그리고 자신의 시간을 만끽하시면서 좀 거리 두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오늘 보여지시는 황소 상대방 분들께서는 일단은 지금 당장의 황소분들에 대해서 좀 생각이 크신 모습은 아닌 걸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다시 만난다 한들 반복될 그런 관계다라는 생각들이 크게 자리 잡고 계신 모습들이시고 이미 끝난 관계다라는 부분들이 좀 크게 자리 잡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세요. 굉장히 이성적인 그런 모습들로 황소분들을 좀 보고 계신, 정리하신 그런 모습 또한 크신 걸로 읽혀지십니다. 지금은 좀 자신이 우선이신 분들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또한 황소분들 많이 케어해 주실 수 있는 상황들은 아니신 걸로 읽혀지고 계세요. 그러면 지금 만나고 계신 분들도 한번 볼게요. 만나고 계신 분들은 상대방 분들이 황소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만나고 계신 분들. 만나고 계신 상대방 분들께서는요, 지금 좀 이기적인 모습들로 황소분들에게 행동하고 계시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십니다. 상대방 분들은 황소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읽혀지세요. 중독성도 강한 관계이실 뿐더러 내가 뭔가 노력하고 싶지만 어떻게 노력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리드해 나가셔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은 미성숙하신 부분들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나름 노력은 하고 계시지만 이게 맞는 건지, 서로가 잘 맞춰가고 계신 관계이신지에 대한 궁금증들도 굉장히 크신 것 같으세요. 가끔은 좀 많이 힘드신 것 같으세요. 황소분들과 맞춰 나가시는 부분들이 좀 자신에겐 버겁다 느끼시는 모습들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뭔가 지금 만나시면서도 거리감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황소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스트레스 받는 부분들도 계신 것 같고 주변에서 하는 이야기들도 좀 많으신 것 같으세요. 뭔가 이상과 감성이 좀 함께 하시지 못하는 부분들 또한 있으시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시는데요. 다른 누군가를 두고 견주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십니다.
오늘 보여지시는 황소 상대방분들 좀 공통적인 부분들은 관계에 포커스를 두시지 못하고 계신 모습이 크시다라고 읽혀지세요. 물론 끌리기도 하고 좋은 감정이 있으시긴 하지만 뭔가 해결책이라던가 방법들을 더 끌어내실 수 있는 분들은 아니신 것 같으시고, 그리고 뭔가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시는 그런 상황들은 아니시다라고 판단 내리신 모습들이 크신 것 같으세요. 물론 미련이 크게 남는 관계에 미련이 남을 관계이다라는 부분들은 상대방 분들께서 인지는 하고 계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좀 그런 감정에 너무 흔들리시지 않으려고 좀 자기중심 잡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또한 두 분 관계는 좀 해결되지 않은 어떤 그 믿음에 대한 부분들, 그런 이슈가 있으셨던 모습으로도 읽혀지시고, 좀 주변 분들이 말씀이 많으신 것 같으세요. 아마도 지금은 좀 황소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 분들과 함께 하시면서 좀 좋은 흐름을 타실 수 있는 때는 아니시지 않을까라고 읽혀지십니다. 오늘 이렇게 좀 짧게 상대방 분들에 대한 마음, 현재 만나고 계신 분들과 헤어져 계신 분들에 대한 마음 체크해 드렸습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라고요. 제가 아직 이주를 해서 거주지 문제가 좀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아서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 짧게 리딩 도움 드렸어요. 다음 주에는 좀 제대로 된 좀 더 <laughs> 풍성한 리딩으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황소분들 리딩 도움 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